신데렐라는 매혹적인 아름다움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그 아름다움은 다른 여자아이들과는 다른 아름다움이었습니다. 신데렐라가 어렸을 때 엄마는 돌아가시고 아빠는 새 엄마와 언니들을 받아들였습니다. 아빠가 살아계실 때는 신데렐라를 구박하였지만 그리 심하게는 못하였습니다. 어쩌면 그때가 더 행복한 날들이었는지 모릅니다. 아빠가 돌아가시자 새 엄마와 언니들의 구박은 극에 달했습니다. 하루하루가 살기 버거운 나날이었습니다. 신데렐라 뭐하니? 빨래는 다 했니? 네, 어머님. 그럼 빨리 빨래 개고 집안 청소 좀 해라. 여기 먼지 묻어나오잖니? 기어이 손끝으로 먼지를 찾아내서 닥달을 하였습니다. 조금이라도 게으름을 피면 회초리가 날라왔습니다. 악, 악. 어머니 죄송해요. 잿더미의 아궁이에서 눈물을 훔치고 있을 때면 언니들이 득달같이 달려와 잔소리를 해댔습니다. 신데렐라 뭐하고 있니? 내 방 청소는 언제 할래? 신데렐라 내 방 침대 이불 개라고 했니 안 했니? 네, 네. 언니들 금방 할게요. 다시 아궁이로 돌아와 잿더미 옆에서 울다 지쳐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왕자님으로부터 초대장이 왔습니다. 처녀들을 초대하여 파티를 열고 결혼 상대를 결정한다는 초대장이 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나 어떡해. 왕자님이 나를 선택하면 어떠해? 네, 왕자님 신부감은 나거든. 언니들은 드레스를 쫙 펼쳐놓고 난리법석이었습니다. 새 엄마는 그런 딸들을 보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라라라, 내 예쁜 딸들이 틀림없이 왕자님의 신부감이 될 거야. 그렇지 않니? 신데렐라. 네, 어머니. 드디어 준비를 마친 언니들이 파티장으로 떠나자 신데렐라는 아궁이 잿더미에 앉아 슬피 울었습니다. 그때 신데렐라 앞에 인자한 얼굴에 할머니가 홀연히 나타났습니다. 신데렐라야, 웬일로 그리 슬퍼하고 있니? 아, 아니에요. 눈물을 훔치며 신데렐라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나에게 애기해보거라. 인자한 할머니의 웃음에 신데렐라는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선뜻 이야기했습니다. 저, 저도 성에서 열리는 파티에 가고 싶어요. 말없이 신데렐라를 바라보던 할머니가 이야기했어요. 왕자님이 신부감을 찾는다는 그 파티에. 네. 애야, 거기는 한미모하는 처녀들만 가는 곳이야. 너는 가면 아마도 퇴짜 맞을걸. 신데렐라의 속을 꿰뚫어보는 듯한 할머니의 말에 신데렐라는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혹시 할머니는 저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그럼 오래전부터 너에 대해서 알고 있었단다. 그래도 전 왕자님을 꼬실 수 있어요. 자신 있어요.
좋다. 그럼 밭에 가서 호박을 하나 따오르무나. 신데렐라가 호박을 따오자 할머니는 지팡이로 땅을 탕 쳐서요. 그러자 호박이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마차로 변했습니다. 어머, 신기해라. 호호호, 나는 마법사란다. 놀라긴 일러. 그리고는 지팡이를 휘두르자 멋진 백마 여섯 마리와 마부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신데렐라 옷을 툭 건드리자 화려한 드레스로 바뀌었습니다. 급히 가려던 신데렐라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품속에서 유리구두를 꺼내주었습니다. 이 신발은 행운의 구두란다. 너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거야. 신데렐라의 눈가에 눈물이 글썽글썽 맺혔습니다. 아참, 그런데 이것만은 약속을 지켜야 한다. 이 유리구두는 예외지만 내가 마법을 부려서 만든 모든 것은 열두 시가 지나면 마법이 풀린단다. 무슨 일이 있어도 열두 시 전에 돌아와라. 알았지? 네, 열두 시까지는 꼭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신데렐라가 나타나자 사람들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치명적인 아름다움. 그 아름다움은 독보적이었으며 모든 여자들의 아름다움을 압도하는 아름다움이었습니다. 왕자님은 혼잣말로 되뇌었습니다. 저렇게 아름다울 수가, 저 아름다움은 어떤 여자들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아름다움이야. 왕자님은 성큼성큼 신데렐라 앞으로 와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저와 함께 춤을 추지 않으시겠습니까? 신데렐라가 엷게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꿈을 꾸는 듯 했습니다. 함께 춤을 추며 왕자님은 신데렐라에게 강한 성욕을 느꼈습니다. 신데렐라의 몸을 더듬었습니다. 그러나 신데렐라는 매몰차게 왕자님의 손을 떼어놓았습니다. 신데렐라의 의외의 반응에 왕자님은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러자 신데렐라가 왕자님의 손을 가져와 자신의 잘록한 허리에 얹었습니다. 왕자님은 좋아서 입이 헤벨레 하셨습니다. 신데렐라는 남자를 요리조리 갖고 놀 줄 알았습니다. 그 누구보다 남자의 마음을 꿰뚫고 있었지요. 둘은 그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춤을 추는데 땡땡땡 십이 시를 알리는 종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어쩌지. 아직 더 꼬셔야 되는데. 신데렐라는 문을 향해 필사적으로 뛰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유리구두 중 한 짝을 일부러 벗어 던지고 뛰어 달아났습니다. 뒤쫓아오던 왕자님이 그 유리구두를 집어들며 자신의 볼에 마구 비볐습니다. 꼬린내가 약간 났지만 이미 왕자님은 신데렐라의 포로였습니다. 다음 날부터 왕자님은 상사병이 걸렸습니다. 왕자님이 신하들을 불렀습니다. 여봐라, 아무도 없느냐? 예, 왕자님. 당장 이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아서 나에게 데려오너라.
이 구두의 주인과 결혼할 것이다. 네, 왕자님. 신하들은 나라 곳곳을 이잡듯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모든 여자들에게 유리구두를 신겨보았지만 다들 사이즈가 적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신데렐라의 집에 신하들은 도착하였습니다. 언니들이 자기가 이 유리구두의 주인이라며 자신있게 나섰습니다. 제가 이 구두의 주인이에요. 첫째 언니가 발을 넣어보았지만 터무니없이 맞질 않았습니다. 이런 나쁜 년. 네가 나를 우롱하느냐? 첫째 언니가 뺨을 맞고 나가 떨어졌습니다. 신하가 둘째 언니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이 유리구두의 주인이냐? 둘째 언니가 벌벌 떨며 고개를 저으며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때 신데렐라가 수줍은 듯 말했습니다. 제가 한번 신어볼게요. 구두는 발에 딱 맞았습니다. 신하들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야호! 찾았다. 빨리 왕자님께 모시겠습니다. 왜? 신데렐라의 발만 유독 유리구두에 맞았을까요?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데렐라는 트랜스젠더였습니다. 남자도 여자도 아닌 트랜스젠더. 그래서 신데렐라의 발은 다른 여자들 발보다 컸으며 신데렐라는 남자로 태어나서 남자의 마음을 훤히 꿰뚫고 있었고 왕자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신데렐라와 왕자님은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고 트랜스젠더인 신데렐라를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그 어떤 여자들보다 아름다웠으며 왕자의 혼을 쏙 빼놨으니까요. 그 후 신데렐라는 왕자님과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았답니다.